자, 1068번 볼 텐데 역함수에 대한 문제야. 그럼 역함수는 고1 때 배웠지. 그럼 기본적으로 니네가 알아야 되는 건 역함수끼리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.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둘이 만나면 두 개 교점은 y는 x에서 만난다. 둘이 만나면 y는 x에서 둘이 교점이 생길 거야. 교점이 생긴다. 이 정도는 알고 들어가자고. 그래서 일단 문제를 보자. Fx가 0에서 1 사이, 0에서 1까지 fx를 물었으니까 일단 그래프를 그려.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건 전부 다 안 그리고 범위만 그리는 게 편하더라. 문제를 풀어보니까 0일 때 얼마가 나와? F0는 x에다가 0을 넣으면 1 나오는 게 보이니까 얘는 F0는 1이야. 일단 F0는 1인 거 보이고 F1도 구할까? F1은 1 대입하면 2인 거 보이니까 0, 일단 1을 찍어. 0,1 그리고 1,2도 찍어. y는 x 먼저 그려놓을게. 지금 역함수 풀 거니까 얘는 y는 x라 쳐. 그럼 1,2 얘를 1,2를 찍어서 그래프를 연결해. 이렇게. 지금 fx 다 안 그리고 0에서 1까지만 그렸어. 그럼 0에서 1까지 fx란 거를 뭘 뜻하냐면 0에서 1까지 fx라 뜻하는 거는 0에서부터 1까지 이 부분을 말해. 지금 내가 노랗게 칠하고 있는 부분이 적분 중에서 첫 번째 애를 묻는 거야. 이제 두 번째를 볼 건데 일단 두 번째 역함수 그려볼게. 역함수를 그리면 gx가 역함수인데 1에서 2 사이야. f0가 1이면 g1은 0인 거 정도는 알고 있지. 그 다음에 g2는 1인 것도 알 거야. 역함수하고 y는 x 대칭이니까. 그래서 1,0을 찍어. 얘도 y는 x 그려놓을까? 1,0. 아까 0,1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1,0으로 가는 거야. 두 번째 2,1, 2,1을 찍어서 그래프를 그려. 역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y는 x 대칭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두 번째 적분은 뭘 뜻하냐면 두 번째 적분은 1에서 2까지 gx니까 지금 내가 1에서 2까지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말하는 거야. 두 개를 더하래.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실제 그래프를 그릴 때는 다시 세 번째 거 그릴게. 그래프를. 일단 얘가 1, 2 해서 1에서 2까지 1에서 2까지 일단 노란 애가 뜻하는 넓이가 얘를 말해. 그 그래프가 y는 x 대칭이었잖아. 역함수랑 함수랑 y는 x 대칭이니까 빨간 애를 1로 옮겨. 빨간 애를 가위로 오려서 옮기면 빨간 애의 넓이랑 지금 내가 표시하고 있는 요 부분의 넓이가 같을 거야.
그래서 답을 구할 때 지금 첫 번째 있는 1번 넓이와 두 번째 있는 2번 넓이를 하나하나 구해서 더하는 게 아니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, 오른쪽에 그림 지금 보이지? 내가 하고 있는 거. 요 그림처럼 그림을 그려서 이 넓이를 두 개 합한 넓이를 한 방에 구하자는 뜻이야. 그래서 1번 구하고 2번 구해서 각각 구하는 게 아니고 그림을 이거 한 방에 그려서 지금 3번, 세 번째 그래프, 지금 내가 별표하고 있는 부분 그쪽 그래프를 그려서 그 넓이를 한꺼번에 구해주자는 뜻이야. 답을 그래서 구해봐. 이런 식으로 얘는 그래프로 들어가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.